그래서 이제 뭐 빚, 빚 때문에, 채무관계 때문에 힘들어 하시는 분들 다시 시작하고, 어, 요렇게. 그쵸? 음. 아무리 일해봐야, 어, 계층적 상승이 불가능한 현실이다라고 절망하는 분들한테 희망이 될 수 있잖아요. 다시, 다, 다시, 다시 시작하는 거죠. 우익, 우익분들 힘내세요. 오, 일베분들 혹시 계신다면은 좀 제발 좀, 제발 남북관계 좀 경, 뭐랄까, 갈등, 대립, 전쟁으로 좀 갈 수 있게 도와, 도와드리, 도와주십시오. 알겠죠? 아, 저도 좀 새 출발하게 하게요. 어, 전쟁 나면 결혼할 수 있지 않을까요? <laughs> 자, 특급열차 탑니다. 신혼열차 타고 싶다! 이걸 써. 신혼열차. 특급열차를 타고 가다가 문득 떠올렸다는 거 아니에요. 이 작품은 성찰에 관한 시겠죠. 성찰. 성찰. 이 작품은 성찰에 관한 시입니다. 성찰. 성찰을 통해서 비판에 이릅니다. 성찰을 통해서 비판. 이건 사회적인 성찰이면서 개인적인 성찰 다 포함됩니다. 내 삶도 성찰해보고 사회에 대한 성찰도 해보고요. 그래서 비판을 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신혼열차는 타면 좋은 건데 특급열차는 여기서는 세모처리 마이너스. 부정적인 현실을 말합니다. 뭐라고요? 부정적 현실을 말합니다. 물질문명, 물질문명으로서의 부정적 현실을 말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물질문명이라고 하는 것의 두 가지 속성. 일 번 목표지향적이다. 목표지향적이다. 그 과정에서 어떤 수단 방법을 택하든지 그건 문제가 되지 않는다. 일단 목표만 달성하면 된다. 토익 점수 잘 나오면 된다. 어, 최근에 보니까 컨닝도 막 하던데, 어, 결과만 좋으면 되는 거죠. 결과지상주의, 목표지상주의. 이 번 속도지상주의. 그 목표에 도달하는데 빨리만 가면 된다. 이런 이제 물질 문명의 두 가지 부정적 속성에 대해서 비판하고 있는 작품이다 라고 보면 되겠어요. 특급이 무슨 말이야? 에스알티 같은 거, 케이티엑스, 케이티엑스, 에스알티 이런 거잖아요. 졸라 빨리 가는 거. 그쵸? 그러면 좋은 거냐? 안 좋은 거다 이 말이죠. 빨리. 그 목적지에 빨리 가면 좋은 거냐? 아니다. 이렇게 이제 비판하고 있는 작품이거든요. 오케이? 자, 그래서 이 사회 현실에 대해서 비판적인 인식 갖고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 작품에도 도치가 나와요. 이 작품에도 보시면은 그 서술의 위치를 기준으로 봤을 때 도치가 또 나오고요. 어, 등등 한 그 표현상의 특징들은 어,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고요. 자, 지금부터 한 컷 정리 갑니다. 택민이 어떻습니까? 그쵸? 십 초 안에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다. 어, 특급열차 타겠습니까? 어, 탄다고 합니다. 네, 십 초 만에 도착하는 거 너무 좋다. 지금부터 한 컷 정리 십 초 만에 한번 최대한 빠르게 빠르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급열차를 타고 있으니까 진짜 타야 돼요. 자, 요렇게 화살표. 화살표. 됐습니까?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르러야 할 곳, 뭐라고요? 이루고자 한 곳. 여기다 써볼게요. 이루고자 한 곳.
끝종이 울리더라도 진정하시고 자리를 유지하기 바랍니다. 이루고자 한 곳. 그리고 여기는 어디? 특급 열차야. 자, 이렇게 박스 처리해 보시고 특급 칭찬? No! 특급 열차. 특급 열차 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앞에 전조등 느낌으로 하나 그려주시고 뿌뿌. 자, 뒤쪽에 어, 열라 달려가는 느낌으로. 자, 그리고 나서 여기 이제 산역이라고 쓰겠습니다. 역 이름이에요. 뭐라고요? 산역. 정거장. 산역에서 갑자기 튕겨 나옵니다. 걸어갑니다. 이렇게. 음. 자, 내리자, 걷자. 자, 빨간 펜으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문 속으로 가시면 내리자, 걷자. 이렇게 나옵니다. 뭐라고요? 버리자. 차를, 이 기차를 버리자. 차를 버리자. 버리자. 그리고 자, 일 번, 자, 이 번, 걷자. 화자가 얘기하는 거는 빠르게 갈 필요 뭐 있니? 특급, 그딴 거 뭐가 중요해? 마이너스. 특급으로 우리가 빠르게 가면 뭐해? 당장 내려서 걷자. 이거예요. 걸어서 이제, 자, 무슨 꽃 숲이라고 나옵니까? 복사꽃 숲이라고 나오죠. 복사꽃 숲으로 가는 게 좋다. 뭐라고요? 복사꽃 숲으로 가는 게 좋다. 자, 거기 가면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느냐? 어, 낮잠도 자고 술도 처먹고 낮잠 좋아, 술 좋아. 이렇게 플러스 플러스. 이런 게 다 뭘 나타내는 거야? 여유, 여유, 여유. 빠르게 가려고 하지 말고 어, 여유를 좀 갖고 즐기고 이렇게 하자는 얘기죠. 근데 마치 이것은 뭐하고 똑같냐면은 산 그리고 강. 자, 여기는 산이고요. 여기는 강입니다. 산이나 강 따위에, 자, 지금부터 잘 그려야 돼요. 이게 뭘까요? 이게 뭘까요? 풀씨, 풀씨들, 풀씨, 풀씨, 풀씨들이 날아갑니다. 근데 원래 목적지는 저 너머에 있어요. 목적지는 저 너머에 있는데 날아가다가 날아가다가 떨어집니다. 떨어져. 그래서 떨어지는 것은 색깔 다른 걸로 쓸 거예요. 얘네들이 떨어지는 거예요. 어디로 떨어져? 여기 산으로 떨어지고 중간에, 자, 중간에, 중간에 산으로 떨어지고 그 다음에 강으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거기에 묻은, 자, 산에 묻어. 그러니까 거기에 파 묻힌다. 풀씨들이 안착한다 산에, 안착한다 강에, 이런 뜻이에요. 중간이라는 게 중요해. 목적지에 이르지 못한 상태에서 떨어지는 거거든요. 떨어져. 떨어져도 써. 떨어져서 거기에 자리를 잡는단 말이야. 목적지로 가려고 했는데 산으로 간 거죠, 진짜. 산, 산으로 간다. 목적지로 안 가고 산으로 간다. 강으로 간다. 근데 이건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 목적지에 안 가도 돼. 어? 플러스. 알겠어요? 왜냐면 여기는 산은 푸르고, 산은 푸르고, 자, 밑으로 가봐. 산은 푸르고, 강은 뭐라 그랬니? 반짝인다. 파랗다, 파랗다. 그대로 쓰자. 산은 파랗고, 산은 파랗고, 그 다음에 강은 뭐라고요? 강물은 반짝인다.
반짝까지만 쓸 거야. 그래서 파라코 밑줄 플러스, 반짝 밑줄 플러스 이런 거야. 목적지에 왜 가야 되는데? 목적지에 왜 가야 되는데? 마이너스. 왜? 중간에 뭐 마음이 바뀌면은 버리고 걸어서 여유를 좀 찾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 풀씨들, 자, 색깔 다른 걸로 박스 처리. 그리고 여기 차에서 내려가지고 걷는 이 화자 있죠? 화자도 역시 색깔 다른 걸로 박스 처리해가지고 둘을 이렇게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연결. 자, 이렇게 하면 한 컷 정리가 마무리. 십 분간 휴식.